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똘스토리입니다. 음, 제가 오늘 해볼 게임은 마인크래프트 음, 영 점 일 점 일 블록 런처인데요. 어, 어떤 사람 친구들이 지금 여기 놀이터에서 지금 시끄러운데 친구들이 포션 효과 그 해골해가지고 포션 효과 이거 다운받아봤거든요. 그래서 한번 오늘 포션 효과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무한맥스 이게 튕기더라고요. 블, 그냥 블록이라서 블록런처 프로는 저번에 지웠거든요. 아, 버전도 여기 버전 아니거든요. 그게 영 점 십일 점 영 베타비 알파비들 거든요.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일 처음, 처음 잠만요. 일단 먼저 우유 하나 꺼내야 되겠어요. 우유. 우유가 있어야지 그 나쁜 것들 있으면 그거 빨리 끄게요. 인벤토리 수정, 콩, 빈슬로 추가, 우유 양동이, 우유 양동이 이백오십오 개. 이걸 한 번에 안 먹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소고기 이 돼, 구운 돼지고기 이백오십오 개. 음, 지금 고기를 꺼냈고요. 아, 네. 렉 걸립니다. 그래서 일단 이거랑 이거 꺼내고, 그래서 일단 체력 신장. 아, 아, 네! 리더 걸렸어, 갑자기. 그리고 다시, 다시, 아, 진짜. 됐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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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요, 잠만요. 다시 해봐. 됐다. 자, 아, 어우, 됐다. 자, 이제 처음으로 체력, 어, 어, 체력이 많아지, 많아지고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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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어, 저, 어, 저, 어, 어, 먹자고 빨리. 어, 됐구나. 그래서 두 번째 점프, 점프 강하고요. 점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요. 아, 왜 이런 데서 생선해가지고 제가 제가 아, 빠세! 와하! 빠세! 됐고, 점프 강화는 됐고, 됐다. 아니, 아니, 나, 아, 나 걸렸어. 아! 그리고 세 번째는 야간 투시. 야간 투시는 그냥 껌껌할 때 잘 보이겠죠? 잘 보이진 않네요.
오늘은 다섯 가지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네 번째 독. 아, 진짜 이거 씨. 먹고 고기 좀 먹겠습니다. 다섯 가지만 보겠습니다. 다음 화에서 다시 오 번부터 하겠습니다. 오 번 힘. 와, 이거 좋죠. 이거 제가 한번 리뷰하기 전에 해봤는데 일단 점프로 올라가야지.
마크.
점프로 올라가겠습니다. 헛자 헛자 고기 찾으러 가겠습니다.
왜, 왜 안 들어?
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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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지. 돼지가 없어. 잠만요. 아, 걸려. 아유, 아유, 나 걸려. 아유, 아유, 그냥 꺼. 아유, 빨리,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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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리야. 아유, 아유, 똥구멍, 아유, 똥구멍 찢어지겠네.
어, 지금 그거 하고 있, 그거 지금 촬영하고 있어?
안 돼! 인벤토리 수정. 와, 흙에, 흙, 아, 빨리 들어. 어, 찾아보기. 아유, 스폰, 소, 소를 한번 한 마리. 한번 힘이 어떤 능력이 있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힘은 그냥 힘이 세진데요.
야, 나, 내 니 걸로,
힘은 그냥 세진 건데요. 어, 약 걸려.
야, 나 니 걸로 니를 뜨면 안 되지.
어, 됐다, 됐다. 소리 선하고 잠만요. 아, 잠만.
플레이.
잠만요. 여기 잘못 들어왔어요. 블록 런처. 블록.
아, 야, 좀, 좀. 야, 나 니 걸로 뜨면 안 되지. 안 돼.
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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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.
아니, 니 걸로, 니 걸로. 아까 내 거 안 된다고. 맨날 안 된다고 하잖아.
아유. 자, 아 진짜. 음. Let it go, let it go.
아, 지금
더 이상 참을 수가 없어. 또 휴대폰, 또 휴대폰, 휴대폰이 쓰레기입니다.
동준이랑? 알아?
됐다, 됐다, 됐습니다.
그 대신 내가 좀 볼래. 어, 슈퍼냥 슈퍼냥이다.
소, 소.
뭘 슈퍼냥.
잠만요.
또 주면 내가 다음에 고돈 줄게.
아, 아, 아이고야.
다음이잖아. 지금 줘야지. 야, 그럼 이거하고 이거하고 내가 보내라.
그래서 힘을 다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
당근이지.
어우, 시끄럽네. 힘, 오 번 힘. 아, 죽었다. 죽었나? 죽었나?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.
됐습니다. 다시 여기에서 아, 오 번 힘. 소, 소야, 소씨, 소씨. 아, 알려줄게요. 그냥 닭이랑 돼지랑 한 번에 주는데 소는 아직 못 해보았네요. 어, 지금 한번 제가 한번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해보겠습니다. 신규, 고급, 평지 창작. 제가 어떤 사람에게는 포션과 그걸 드리겠습니다. 어허, 소소소 소 소 됐다. 소 해놓고 소 힘에 가고요. 힘 썼고요. 한 방이고요. 어, 뭐 creeper 해볼까? Creeper는 헛 녹는데? 엔더맨, 엔더맨 멋이 한 방이네? 늑대 아니야. 이제 좀 약하니까 슬라임. 아, 평화로움. 크네, 크네, 크네. 맞나? 맞나? 맞네. 음, 아니 뭐 박지 말고 마그마 큐브. 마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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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세이. 또 여기까지 스크립트 해왔습니다. 감사합니다.